봄에 가볼만한 양평 여행지 베스트 텐 시작하겠습니다. 구둔역, 역 주변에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 편안하게 걷기 좋고 경치가 매우 아름다워 사진 촬영 명소로 인기가 많습니다. 서울이 숲, 봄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평화로운 숲으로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. 소나기 마을, 화사한 꽃들이 만개하는 매력적인 장소로 평화롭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물의 정원, 다양한 식물과 수경재배를 감상할 수 있는 정원으로 편안하게 걸으면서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두물머리, 강변을 따라 조성된 산책로에서 편안하게 산책할 수 있고 사진 촬영과 힐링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이랍니다. 물소리길, 주변의 경관을 감상하면서 산책을 즐길 수 있는 길로 새싹과 꽃들이 만개하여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. 산음 자연휴양림, 심신을 치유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으로 울창한 숲과 맑은 공기를 느끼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. 세미원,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는 정원으로 조용하고 한적한 정원을 걸으며 휴식을 취하기 좋답니다. 용문사, 주변의 산과 숲이 어우러져 경치가 아름다운 사찰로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산책로를 따라 걸을 수 있어요. 양평 양떼목장, 주변의 푸른 들판과 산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고 따뜻한 날씨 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.